사람은 절벽 끝에 서면 선택의 여지가 없어집니다. 아니, 없다고 믿게 되죠. 그게 제가 저지른 일의 시작이었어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고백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서울 외곽의 허름한 빌라. 정수연 마흔아홉. 그래도 한때는 괜찮은 아파트에 살았던 그녀였다. 하지만 지금 이 집은 압류 딱지가 붙기 직전이었다. 새벽 다섯 시 수연의 휴대폰이 울렸다.
정수연 씨 맞으시죠? 오늘까지 삼백이십칠만 원 입금 안 되면 법적 조치 들어갑니다.
그래요? 이번 주 안에 꼭 넣겠습니다.
전화를 끊자마자 또 다른 번호가 울렸다. 세 번째 통화였다. 손이 떨렸다. 거실에서는 남편이 소파에 쓰러져 자고 있었다. 빈 소주병 네 개가 그의 곁에 굴러다녔다. 언제부터였을까? 남편의 눈에서 빛이 사라진 게. 남편의 인테리어 회사 태양 인테리어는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직원 열다섯 명의 연 매출 팔억을 자랑했다. 하지만 코로나로 공사가 줄고 대금 회수는 막혔다. 설상가상으로 부도난 건설사에 삼억짜리 공사를 해주고 한 푼도 받지 못했다. 그게 시작이었다.
여보, 괜찮아. 다음 공사만 따내면 돼. 곧 나아질 거야.
여보, 이번 달 카드값만 사백오십이에요. 아이들 학원비도.
알아! 내가 모르겠어.
그날 밤 태욱은 처음으로 수연에게 소리를 질렀다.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은행 대출 팔천만 원, 이금융권 이천, 사채 천오백. 정확한 액수조차 파악되지 않았다. 집은 이미 경매로 넘어갔고 남은 것은 이월세 빌라뿐이었다. 남편은 매일 밤 술을 마셨어요. 그리고 저는 매일 밤 울었죠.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그해 십이월 초 남편의 후배가 찾아왔다. 남편의 이십 년 지기 키 백팔십, 단정한 외모에 차분한 말투를 가진 오십이 세 도현 씨였다. 그는 건설 자재 유통업을 했다.
형님, 집에 있나요?
아, 도현 씨. 남편은 지금 없어요.
알아요. 형님한테 전화 받고 왔어요. 그런데 형님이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던데.
그의 눈빛이 진지했다. 수연은 본능적으로 경계심을 느꼈다.
그래도 곧 나아질 거예요, 수연 씨.
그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불렀다. 이십 년 동안 형수님이라 부르던 남자가.
형님이 지난주에 저한테 전화했어요. 울면서요.
뭐라고요?
돈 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삼백만 원 그래서 드렸죠. 그런데 형님이 그 돈으로 경마장 갔더라고요.
수연의 다리에 힘이 풀렸다. 일주일 후 남편이 없는 시간에 도연 씨가 다시 찾아왔다.
수연 씨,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형님 상태가 심각해요.
제가 모르는 게 또 있나요?
사채업자들이 형님을 찾고 있어요. 이자만 밀린 게 아니에요.
침묵이 흘렀다. 수연의 손이 테이블을 움켜쥐었다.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이천만 원 급한 이자와 연체료 막을 수 있어요.
안 돼요. 그렇게 큰 돈을.
형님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형님 자존심 상하잖아요.
왜, 왜 이렇게까지?
수연 씨가 힘들어하는 걸 보면 저도 힘들어요.
공기가 멈춘 것 같았다. 삼 일 후 카페 오후 두 시 사람이 없는 시간이었다. 도연은 검은색 백팩에서 흰 봉투를 꺼냈다. 묵직했다.
세어보세요.
이건 정말.
이천만 원 현금이에요.
수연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그녀는 서른 해 만에 처음으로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 앞에서 울었다.
어떻게 어떻게 갚아요?
천천히 갚으셔도 돼요.
그리고 그가 잠시 말을 멈췄다.
가끔 이렇게 커피 한 잔만 같이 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날 밤 수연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의 말투가, 눈빛이 자꾸만 떠올랐어요. 죄책감? 그보다는 묘한 설렘이었어요. 삼 일 후 도연에게서 문자가 왔다. 오늘 시간 되시면 그 카페에서 다섯 시에 뵐 수 있을까요? 수연은 십 분 동안 휴대폰을 들여다봤다. 그리고 답장을 보냈다. 갈게요. 그날 수연은 알지 못했다. 그 카페가 지옥으로 가는 입구라는 것을, 그리고 박도연이라는 남자가 단순한 구원자가 아니라는 것을. 빚은 사라졌지만 더 큰 빚이 시작되고 있었다. 돈이 아닌 마음의 빚. 지금 생각하면 그때 거절했어야 했어요. 하지만 절벽 끝에 선 사람은 잡히는 손이면 무엇이든 잡게 돼요. 설령 그게 악마의 손이라도 어떤 선은 한번 넘으면 다시 돌아올 수 없어요. 그날 밤 저는 그 선을 넘었습니다. 조용한 이탈리안 레스토랑, 촛불이 켜진 테이블.
이제 빚 독촉 전화 안 오나요?
도연 씨 정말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감사는요. 그냥 수연 씨가 웃는 거 보는 게 저한테는 더 큰 의미예요.
수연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이십 년 만에 느껴보는 두근거림이었다.
수연 씨, 형님 곁에서 행복하세요?
그런 거 물으면 안 돼요.
왜요? 행복하지 않으면 떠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 집에 가봐야 해요.
수연 씨, 딱 한 번만 솔직해지면 안 돼요?
그날 밤 수연은 도연의 차에 탔다. 집이 아닌 한강이 보이는 호텔로 향했다. 문고리를 잡은 그 순간 저는 알았어요. 돌이킬 수 없다는 걸. 도연이 뒤에서 그녀를 안았다.
이제 울지 말아요. 수연 씨, 제가 지켜줄게요.
그 순간 죄책감보다 앞선 건 안도감이었어요. 누군가에게 다시 여자로 보인다는 감각. 너무 오래 잊고 있던 그 느낌. 그날 밤 우린 뜨겁게 서로의 외로움을 달랬습니다. 말없이 하지만 모든 걸 말한 것처럼. 그 후 한 달, 수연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집에서는 남편의 존재가 투명인간처럼 느껴졌다. 전화가 와도 도연의 문자만 기다렸다. 나 이상해진 건가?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도연과의 시간은 마약 같았다. 어느 날 수연은 결심했다.
이제 지쳤어요. 이혼해요.
태욱은 술잔을 내려놓았다.
뭐라고?
더 이상 못하겠어요. 이 생활.
태욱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 수연의 바깥 출입이 잦다는 걸.
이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십 년 동안 당신은 나를 사랑한 적 없잖아요. 그냥 익숙했을 뿐이죠.
한 달 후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던 날, 수연은 말없이 집을 나갔다. 수연은 홀로 술을 마시며 눈물을 흘렸다. 슬픔이 아니었다. 해방감이었다. 봄이 왔다. 수연은 도연의 오피스텔에서 살기 시작했다. 처음 한 달은 꿈 같았다. 도연은 매일 꽃을 사왔고 함께 저녁을 먹었다. 하지만 두 번째 달부터 뭔가 달라졌다.
오늘 일찍 들어오는 거 아니었어요?
미안. 갑자기 일이 생겼어. 먼저 자요.
요즘 너무 자주 늦는데.
나도 일이 있다고 이해 좀 해줄 수 없는 거야?
수연은 말문이 막혔다. 이 목소리, 남편의 목소리와 닮아 있었다. 오월 어느 날, 수연은 우연히 봤다. 카페 창 너머로 보이는 도연. 그리고 그의 앞에 앉은 젊은 여자. 그녀는 서른대 여섯쯤 되어 보였고 환하게 웃고 있었다. 마치 내가 도연에게 웃던 그 표정으로. 수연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그날 밤 도연이 들어왔을 때 수연이 물었다.
오늘 오후에 누구 만났어요?
회사 사람들이요. 왜요?
거짓말하지 마요. 젊은 여자랑 단둘이 있는 거 카페에서 봤어요.
회사 후배예요. 일로 만난 거.
일로? 손까지 잡으면서요?
수연 씨, 너무 예민한 거 아니에요?
예민한 거? 내가 당신 때문에 뭘 포기했는데.
우리 원래 이런 관계 아니었잖아요.
원래 어떤 관계였는데요?
형님 부인이었고 잠시 외로웠던 여자. 솔직히 처음부터 제대로 된 사랑이었다고 생각해요.
수연의 다리에서 힘이 빠졌다.
그럼 그때 한 말들은 뭐예요? 날 사랑한다고, 지켜준다고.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수연 씨도 알잖아요. 저한테 매달린 건 당신이었어.
뭐라고?
솔직히 말하면 나나 당신이나 각자의 외로움에 서로 필요해서 만난 거잖아요. 미안한데 이제 좀 부담스럽네요.
그 한마디에 수연의 세상이 무너졌다. 자신이 믿었던 사랑은 그에게 단지 틈이었을 뿐.
나 당신 때문에 이십 년 결혼을 끝냈어요.
그건 당신 선택이었잖아. 내가 언제 이혼하라고 했어?
수연은 짐을 쌌다. 가진 것도 별로 없었다. 옷가방 하나. 거울을 봤다. 모두 낯설었다.
그럼 당신이 한 말은 다 거짓말이었나요?
도연은 대답하지 않았다. 문을 나서는 순간 도연이 마지막으로 말했다.
근데 원래 사랑이라는 게 다 그런 거 아니야?
수연은 뒤돌아보지 않았다. 며칠 후 수연 앞으로 우편물이 왔다. 연체 통보서, 보증인 계약서, 도연이 이름을 도용해 받은 대출이었다. 삼천만 원. 결국 나만 바보였구나. 바닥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다. 남편도 잃고 사랑도 잃고 이제 빚만 남았다. 여름, 수연은 고시원 작은 방에서 살고 있었다. 시장 통닭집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하루 구 시간, 주 오 일.
이모, 손 빠르시네. 젊을 때 장사하셨어요?
매일 닭 냄새가 손에 배었다. 기름에 데이고 허리가 아팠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조금씩 편해졌다. 어느 날 밤 휴대폰을 들여다봤다. 도연의 번호는 삭제했지만 기억은 지울 수 없었다. 가끔 생각해요. 그래도 그 시간이 행복했나? 아니면 착각이었나? 그녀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어쩌면 둘 다였을지도 몰라요. 진짜 행복이었지만 끝은 착각이었던. 일 년 후 가을, 수연은 작은 분식집을 인수했다. 대출이 아닌 일 년 동안 모은 돈으로. 처음엔 손님이 없었다. 하지만 조금씩 단골이 생겼다. 사장님, 김밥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더 맛있게 해드릴게요. 그녀는 거울을 봤다. 흰머리가 보였지만 표정은 밝았다. 어느 날 전 남편 태욱에게서 전화가 왔다.
나 재활원 들어갔어. 술 끊으려고.
그래서.
미안해. 그리고 고마웠어.
전화를 끊었다. 가슴이 아프지 않았다. 그저 먼 기억처럼 느껴졌다. 지금은 알아요. 사랑이 꼭 행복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걸. 때로는 그 상처 덕분에 나를 다시 사랑하게 된다는 걸. 이제 저는 누구의 아내도 누군가의 그림자도 아닌 정수연으로 살아가요. 혹시 지금 누군가의 달콤한 말에 흔들리고 있다면 잠시 멈추세요. 진짜 사랑은 당신을 무너뜨리지 않아요. 세워줍니다. 절벽 끝에서 떨어졌어요. 하지만 바닥에서 다시 일어섰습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편의 몰락, 도연 씨와의 금지된 사랑, 그 끝에 남은 건 상처투성이의 제 모습뿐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 모든 시간이 완전히 헛된 것만은 아니었어요. 누구에게 기대서가 아니라 다시 제 두 발로 서는 방법을 배웠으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고 계시나요? 나도 저 사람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그렇게 믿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저는 절벽 끝까지 가봤어요. 그리고 떨어졌고 결국엔 제가 저를 구해냈습니다. 진짜 사랑은 우리를 부서뜨리지 않아요. 조금 힘들어도 결국 세워주는 사랑이어야 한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어요. 사랑과 상처, 후회와 다시 시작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들 들려드릴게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여러분 마음이 잠시라도 쉬어갈 수 있는 곳, 여기가 바로 마음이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